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정말 쉽고 간단한 패턴 세 가지로 영어 말하기 막힌 혀를 확 뚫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말하려고 할 때 가장 힘든 부분 중에 하나가 첫 시작이죠. 어떻게 말을 시작해야 될까 고민이 많으실 건데요. 패턴만 잘 기억해 두시면 가장 중요한 앞부분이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뒤에는 그냥 맞는 단어와 그런 표현들을 넣어가시면 됩니다. 아마 이 문장들 만드시다 보면 감이 올 수 있을 건데요. 제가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세 가지 표현 15문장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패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원어민이 매일 사용하는 기본 패턴. It's worth, it's no use, it's no wonder. 이거를 적절한 상황에 바로바로 자신있게 사용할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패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It's worth. 뭐뭐 할 가치가 있어 라고 하고 있는데요. 뭐뭐 할 가치가 있고 할 만하다 라는 의미로 가치가 있으니 한번 해보라고 상대방에게 권유할 때 정말 유용한 표현입니다. 이 worth 다음에는 명사 표현 넣으셔도 괜찮고요. 혹은 동사를 쓰고 싶으면 동사에 ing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괜찮은 일들이 있을 때 야, 그거 괜찮아. 한번 해볼 만해. 이런 식으로 말할 때 딱 사용하기 좋은 패턴이죠. It's worth. It's worth. 그 다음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어떤 문장 만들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어 라고 하고 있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렇게 망설인 친구에게 한번 해봐. 그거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어. It's worth a try. It's worth a try. 시도하다. 그리고 시도라는 의미는 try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지 않고 그거 할 거라고 후회하는 것보다 한번 해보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권유해 주시면 됩니다. It's worth a try. 해볼 만해. 그럴 가치가 있어 라는 의미죠. 다 같이 해볼게요. It's worth a try. 권유할 때 정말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이거 한번 나중에 귀 기울여서 한번 미드나 영어를 한번 들어보세요. 한 번씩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번 가볼 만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뭔가 가고 방문해 볼 만하다. 제가 저기 프랑스에 여행 갔을 때 루브르 박물관이라든지 오르세 미술관, 아, 꼭 가야 되나? 나 미술관에 그렇게 큰 관심 없는데 라고 했는데 거기서 만난 외국인 친구가 It's worth a visit. 거기 방문해 볼 만한 가치가 있어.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오 하면서 갔었는데 정말 제가 미술은 잘 모르지만 어렸을 때 뭐 미술책이나 교과서에서 봤던 것들이 거기 쫙 전시되어 있는 거 보고 와, 신기하다. 뭔가 웅장하고 느낌이 다른데 라는 기분은 들었습니다. 만약 그때 돌아갔으면 저는 한번 가봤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군가 망설이는 분들이 있으면 It's worth a visit. 한번 가볼 만합니다 라고 꼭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다 같이 뭐라고요? It's worth a visit.
It's worth a visit. 한번 가볼 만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어 라고 하고 있죠. 저는 식당에서 줄 서서 이렇게 밥 먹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진짜 맛집이라면 It's worth the wait. It's worth the wait. 기다림, 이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 먹고 나와서 너무너무 만족한 거예요. 아, 내가 1시간 기다렸는데 It's worth the wait. 이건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어. 너무 맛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다 같이 해볼게요. It's worth the wait. It's worth the wait. 자, 이번엔 동사를 한번 써보겠는데요. 배울 가치가 있어 라는 표현입니다. 세상에는 여러 가지 배울 것들인데 딱 배우고 나서 딱 써보니까 너무 편한 겁니다. 뭐 영어도 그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영어 배울 때는 귀찮아, 힘들어 라고 할 수 있지만 해외 한번 나가서 대화 한번 해보면 이게 또 그만큼 기분이 엄청 좋거든요. 와, 내가 배운 걸 써먹었어 라는 생각에 It's worth learning. 동사 learn, 이거를 ing 형태로 learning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배울 가치가 있어 라는 표현은 It's worth learning. It's worth learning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조금 더 길게 가보겠는데요. 한 번 이상 볼만한 가치가 있어. 너무 재밌는 영화는 사실 한 번으로 좀 부족하잖아요. 한 번은 보고 두 번에 또 숨은 의미를 찾으면서 보고 배우에 집중하면서 보고 배경을 한번 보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보면 좋겠죠? It's worth watching more than once. 보다, 영화를 보거나 시청하다라고 할 때 watch 동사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Ing로 바꿔주셔야 되니까 It's worth watching. 볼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냥 보는 게 아니죠. 한 번 이상이 되니까 more than once. 참고로 횟수를 말할 때 한 번은 once, 두 번은 twice, 세 번 이상은 times를 넣어서 three times, four times, five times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이상은 more than once, more than once 이렇게 되는 거죠. 한 번 이상 볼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It's worth watching more than once. It's worth watching more than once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패턴은요. It's no use. 뭐뭐 해도 소용없어. 약간은 무기력한 느낌이 나는 표현인데요. 어떤 행동이 아무 소용이 없다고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Use 다음에는 우리 동명사, 동사에다가 ing 넣은 그런 형태를 쓰면 되거든요. 이미 늦었죠? 상황을 되돌리기에 늦었으니까 힘 빼지 마. 에이, 싸우지 마. 뭐 불평하지 마. 어차피 필요 없어. 나한테 물어봤자 어차피 난 알려드릴 게 없어요. 이렇게 소용이 없다고 설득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No에 강세 주면서 It's no use. It's no use. 그리고 동사의 ing 형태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첫 번째 거 볼까요? 불평해도 소용없어. 아, 막 불만, 불평 막 찡찡찡찡 거리는데 어차피 난 바꿔줄 마음이 없는데 왜 자꾸 저러는 거지? 불평해도 소용없어. 난 어차피 계속 할 거거든. It's no use complaining. It's no use complaining. 불평하다, 불만을 내비치다는 complain. 이건 우리가 한국어처럼 많이 쓰는 거죠. 뭐 complain을 걸다라고 하잖아요. 강세를 살짝 넣어서 complain, complain 이렇게 해야지 원어민이 듣기에 아, 내가 아는 그 단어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Ing 형태로 It's no use complaining. 불평해도 이미 늦었어. 이미 다 했거든. 뭐 이런 느낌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싸워봤자 소용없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싸워봤자 필요 없다. It's no use fighting. It's no use fighting. Fight 하면 싸우다. 약간 투닥투닥거리는 느낌의 싸우다라고 볼 수 있고요. Argue 이거는 논쟁하다. 입으로 막 이렇게 떠드는 그런 느낌이 됩니다. 그래서 It's no use arguing 이렇게 쓰면 약간 몸에 대화 없이 말로써 이렇게 싸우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몸의 대화가 조금 들어가면 It's no use fighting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저한테 물어봤자 소용없는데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차피 몰라요. 대답해 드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It's no use asking me. 물어보다 ask. 입을 조금 더 크게 벌리시고요. 약간 짜내는 소리로 ask. 한국어의 ask와 조금 다르죠? Asking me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물어봤자 소용없습니다. It's no use asking me. It's no use asking me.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미 엎질러진 물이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약간 속담처럼 쓰는 건데요. 한국어에 이미 엎질러진 물이야 이 표현이 있다면 영어에는 It's no use crying over spilled milk. 거의 비슷한 표현이 있습니다. 사실 어느 나라 가든지 비슷한 건 많더라고요.
직역하자면 엎질러진 우유를 보고 울어봤자 소용없다는 말입니다. It's no use crying. 울어봤자 소용없어. 어디서 오는 거죠? Over spilled milk. 쏟아진 우유 위에서 이렇게 울고 있는 거죠. 그래봤자 소용없어. 만약 제가 막 밥 먹어야지 하고 우유를 이렇게 막 가지고 가다가 쏟아버린 겁니다. 그러면 빨리 이렇게 닦고 다시 우유를 따르던가 아니면 물을 마셔야겠죠. 근데 거기서 으앙 하면서 울고 있으면 뭐 소용없잖아요. 이거를 이미 엎질러진 물이야와 똑같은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It's no use crying over spilled milk. It's no use crying over spilled milk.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당신이 한 일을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영어로 해볼게요. It's no use regretting what you did. 후회하다, regret. 이거를 ing 형태로 바꿔주니까 It's no use regretting. 너 후회해도 소용없어. 이렇게 되고요. 단순하게 이렇게 끝내도 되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문장을 뒤에 의미를 더해 가시면 되는데 뭐뭐한 것이라고 말하고 싶으면 what 주어 동사. 너가 했던 것. What you did. 그래서 직역하면 너가 했던 일을 후회해도 소용없다. 어순이 정반대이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는데요. 계속해서 우리 패턴부터 꺼내면서 하나씩 의미를 더해 가시면 영어의 어순을 우리가 말하는데도 훨씬 더 편하게 헷갈리지 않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씩 해볼까요? 소용없어요. It's no use. 후회해도요. Regretting. 네가 했던 것들. What you did. 당신이 한 일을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It's no use regretting what you did. 이렇게 얘기하겠죠? 자, 그래서 되돌리기엔 늦었으니까 힘 빼지 마세요. 설득할 때 It's no use 이 패턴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It's no wonder. 뭐뭐 하는 건 당연하다. 여기서 wonder 하면 놀라움, 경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It's no wonder 하면 놀랄 일이 아니야. 이거는 당연한 거야. 이런 의미를 전달해 줄 수 있는 거죠. It's no wonder. 뭐뭐 하는 건 놀랄 일이 아니다. 당연하다. 뒤에는 주어 동사를 넣어서 뭐뭐 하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It's no wonder. 단독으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좀 이렇게 상대방이 너무 단편적으로 It's no wonder 하면 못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같이 쓰면 좋을 문장 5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네가 피곤한 건 당연해. 영어로 해볼까요? It's no wonder you're tired.
It's no wonder you're tired. 이렇게 하고 있죠. 너는 피곤하다. You're tired. You're tired. 네가 피곤한 건 당연하다. It's no wonder you're tired. 물어보니까 어제 밤새 게임하고 막 잠을 진짜 한 10분밖에 안 자고 학교에 온 겁니다. 아, 나 왜 이렇게 피곤하지라고 하면 야, 당연한 거잖아. 이거 뭐 놀랄 일도 아니구만. It's no wonder you're tired. 이렇게 당연한 걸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요. 네가 아픈 건 놀랄 일도 아니야 라고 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몸을 너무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막 열심히 갈아댄 겁니다. 그러면 It's no wonder you're sick. 어제도 내가 따뜻하게 입고 잘했지. 그거 보니까 반팔만 입고 잘 때 내가 알아봤다. It's no wonder you're sick. 이렇게 뭔가 좀 혼내는 듯한 말투로 얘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네가 아픈 건 놀랄 일도 아니야. It's no wonder you're sick. 그리고 세 번째는요. 당신이 잠을 못 자는 것도 당연하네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잠을 잘 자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잠자기 2시간 전부터 이런 핸드폰이나 아니면 TV 같은 거를 보지 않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자기 직전까지 핸드폰을 이렇게 잡고 있으면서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 라고 하면 It's no wonder you can't sleep. 너는 할 수 없다. You can't. 잠을 잘 수 없다. You can't sleep. 이렇게 하고 있죠. 아, 잠이 너무 안 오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 It's no wonder you can't sleep. 핸드폰을 뺏어서 손이 안 닿는 곳에 탁 거치시키면서 말씀해 주시면 돼요. 한 번 더 해볼까요? It's no wonder you can't sleep. 그리고 네 번째는 네가 화날 만해. 이거는 화를 내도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It's no wonder you're angry. It's no wonder you're angry. 가끔씩 굉장히 잘 참는 사람들이 있죠. 뭐 화가 난 일들 옆에서 진상이 있어도 아유 그러려니 하는데 어느 순간 막 화를 막 내는 겁니다. 왜 그래? 라고 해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와, 이거는 진짜 It's no wonder you're angry. 와, 이건 진짜 화날 만하다. 네가 지금 화내는 거 이거 놀랄 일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참고로 회화에서는 우리 구어체로 말할 때는 it를 빼고 no wonder 이렇게 시작하기도 합니다. No wonder you're angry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앞에 문장들도 전부 다 바꿔줄 수 있는데요. 네가 피곤한 건 당연해라는 걸 it를 빼고 말하면 No wonder you're tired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네가 화날 만해. It's 빼고 얘기해 볼까요?
No wonder you're angry. 그렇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모두가 제임스를 사랑하는 건 당연해. 제임스가 인사성도 바르고 인성도 좋고 성격도 다 잘해주고 너무나 괜찮은 애인 겁니다. 그래서 제임스 진짜 인기 많다라고 할 때 It's no wonder everyone loves James. 모두가 everyone 사랑합니다. Loves James를요. James. Everyone loves James. 모두가 제임스를 사랑하는 거. 그거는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제임스가 그만큼 괜찮은 애니까 이건 놀랄 일이 아닌 겁니다. 여기 제임스에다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말씀해 주셔도 괜찮아요. 재원을 넣어서 해볼까요? It's no wonder everyone loves 재원. 기분이 좋아지는 문장이네요. 이렇게 당연한 거, 놀랄 일이 아닌 거를 It's no wonder 이 패턴을 사용해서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어떤 패턴을 사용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가볼 만합니다. 이거는요. It's worth a visit. It's worth a visit. 어디 박물관 갈까 말까라고 고민한다면 이거를 딱 말씀해 주시면 돼요. It's worth a visit. 싸워봤자 소용없어. 소용없다. 뭐뭐 해도 소용없다는 It's no use fighting. It's no use fighting. It's no use ing 형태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죠? 마지막 세 번째, 네가 피곤한 건 당연해. 놀랍지 않은 거 당연한 거는요. It's no wonder you're tired. It's no wonder you're tired. 놀랍지 않아요? It's no wonder. 이 패턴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방금 했던 거 우리 퀴즈로 드릴 테니까 지금 한번 댓글로 한번 작성해 주세요. 한 문장이라도 괜찮으니까 직접 말하고 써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안 누르셨던 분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하고 재밌는 강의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